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밤에 유튜브나 인스타 보다가 멋지게 꾸며놓은 데스크 셋업을 보면 괜히 마음도 두근거리고 아, 나도 저렇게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막상 검색창에 책상, 선반, 서랍장, 조명까지 하나하나 찾아보면 순식간에 금액이 수십만 원을 넘어가더라고요. 책상 하나만 해도 괜찮다 싶으면 2, 30만원, 모니터 선반이나 암까지 더하면 10만원 이상, 여기에 수납장이나 액세서리까지 합치면 아, 이건 그냥 큰맘 먹어야 되는구나 싶어지는 거죠. 저도 똑같았습니다. 처음엔 그냥 깔끔하게 정리만 해보고 싶었는데 검색하다 보면 고급 제품들만 눈에 들어오고 이 정도 투자 안 하면 제대로 된 셋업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 시작조차 못한 채 시간만 흘렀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사실 꼭 그렇게 비싸고 화려해야만 데스크 셋업이 완성되는 건 아니에요. 충분히 적은 예산으로도 깔끔하고 완성도 있는 셋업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브릭사 브랜드입니다. 브릭사는 원래 데스크 매트로 시작한 브랜드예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직접 소개했을 때도 냄새 없고 두께도 두껍고 마감이 정말 깔끔하다는 점에서 가격 대비 너무 좋다고 극찬을 했었는데 지금은 저 외에도 이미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검증까지 해주면서 브릭사 인기 제품이 됐습니다. 이렇게 첫 아이템부터 입문자분들에게 인정을 받으면서 브릭사는 누구나 부담없이 시작할 수 있는 데스크테리어 브랜드로 제품군을 계속 확장하고 있어요. 즉 합리적인 가격에 깔끔하고 완성도 높은 셋업을 제공하는 브랜드라는 거죠. 이번에 나온 신제품 데스크랑 서랍장도 그 철학을 그대로 담아낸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담 없는 가격으로 첫 데스크 테리어의 진입 장벽을 낮춰주는, 실제로 책상부터 서랍장, 모니터 선반, 그리고 데스크 매트까지 모든 구성을 한 번에 가져가도 29만원 선이면 끝납니다. 대박이지 않아요? 아시겠지만 다른 브랜드에서 프리미엄 모니터 선반 하나 가격만 40만원이 넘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더 저렴한 가격으로 책상까지 포함해서 아예 풀세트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놓치면 진짜 후회할 테니 너무 오래 고민하지 말고 꼭 입문해보세요. 그럼 데스크부터 먼저 볼게요. 일단 화이트 단일 컬러만 출시가 되었고 정말 심플하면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조립도 직관적인 구조라 초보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금방 하실 수 있고 상판 두께는 18mm, 양면 LPM 엠버 마감 처리되었습니다. 높이는 720mm, 사이즈는 가로 1200mm, 1400mm 두 가지, 폭은 700mm입니다. 1인 데스크 사이즈로 기획이 되어서 아주 큰 사이즈는 아직 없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데스크 사이즈고 이미 메인 데스크가 있으신 분들도 가격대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서브형 데스크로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완전 저가형 데스크 대비 폭도 넓어서 모니터암이나 선반은 올려도 책상 공간 넉넉했고요.
분포 하중도 최대 100kg까지 버틸 수 있기 때문에 견고하고 제가 이렇게 위에 올라가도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또 아래쪽에 지지대도 있어서 흔들림을 한 번 더 잡아주고 있었고요. 거의 안 흔들립니다. 키가 작아서 발이 땅에 닿지 않는 분들은 여기에 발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도 있어서 이것도 은근 유용하고요. 다음은 모니터 선반. 블랙이랑 화이트 두 가지가 있는데 뭐 사실 이건 데스크 셋업 국룰 같은 아이템이죠. 1000mm, 1200mm 두 가지가 있고 높이는 120mm. 모니터를 위에 올려놓고 사용하면서 목, 어깨 부담을 줄이는 목적인데 오히려 데스크 공간을 더 깔끔하게 사용하고 정리하는 목적으로 더 많이 사용합니다. 기본형 디자인에 호불호 없는 디자인이라 입문자분들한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 아래쪽 공간도 넉넉해서 여러가지 수납하기에 딱 좋습니다. 이번에는 서랍장. 서랍장은 책상 옆에 두면 진짜 활용도가 높습니다. 위에는 PC 본체나 프린터처럼 무거운 장비도 안정적으로 올려둘 수 있고 식물이나 조명 같은 거 놔두면 감성적인 분위기를 만들 때 정말 좋아요. 서랍에는 케이블, 문구류, 작은 전자기기를 넣으면 좋고 하단 오픈 공간에는 책이나 조명, 소품 같은 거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해보니까 전부 다 서랍보다 이렇게 아래쪽 오픈 공간이 있는 게 본체 올리고 실제 활용면에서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특히 모션 데스크 사용하시는 분들은 본체를 바닥에 둘 경우 선정리도 어렵고 책상 높이를 올릴 때 케이블까지 같이 올라가서 여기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저처럼 그냥 서랍장 위에 올리면 선정리를 더 깔끔하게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본체를 굳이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책상 아래쪽에 쓱 밀어서 배치하시면 되고요. 본체를 어디다 둬야 할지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 서랍장 진짜 강력 추천드려요. 생각보다 공간이 넓어서 웬만한 본체 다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바닥과 떠있는 구조고 뒤에만 바퀴가 있었는데 이렇게 움직일 때는 앞에만 살짝 들어서 두 개의 바퀴로 쉽게 옮길 수 있는 구조였고 내려놓으면 앞쪽 지지대 두 개가 미끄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구조입니다. 서랍장이나 책상 둘 다 수평 조절 가능했고요. 마지막으로 데스크 매트. 브릭사의 첫 아이템으로 이미 입문자 추천템으로 자리를 잡은 제품인데요. 총 4가지 컬러, 800에 400 사이즈로 딱 적당한 사이즈고 브릭사 로고 각인 디테일과 4mm의 두께로 다른 가죽 데스크 매트 대비 확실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 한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인기 제품이랑 자세히 비교도 했었는데 그 영상 꼭 한번 보시고 브릭사 데스크 매트 사용해보시면 왜 더 좋은지 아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브릭사에서 다양한 디자인의 액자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액자 프레임은 MDF wood 무광, 알루미늄 실버, 골드, 화이트, 블랙, 원목 프레임까지 다양하게 있고 A1부터 A4까지 사이즈도 다양해요. 물론 저는 A2 사이즈를 가장 추천드리고 액자 그림 예쁜 거 정말 많으니까 한번 쭉 보신 다음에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벽에 두세 개 정도 세팅하시면 엄청 예쁠 겁니다. 저도 몇 가지 디자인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받아봤는데 괜찮죠? 유튜브 시작을 하면서 여행 못 간지 진짜 너무 오래되었는데 여행 한번 가고 싶긴 하네요.
아, 그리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니언스 멀티탭 거치대 깔끔하게 부착이 가능하니까 그것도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책상, 서랍장, 모니터 선반, 데스크 매트까지 전부 다 합쳐도 29만원 선에서 끝나는 진짜 극가성비 입문자 데스크 셋업 브랜드고, 다른 브랜드 프리미엄 선반 하나 가격으로 브릭사에서는 전체 셋업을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큰돈 들이기 부담스럽거나 어디서 사야 할지 고민하셨던 분들, 진짜 적은 예산으로 데스크 테리어를 처음 시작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여기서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퓨처딜 제품들, 특별 기획전 제품도 한 번씩 전부 다 구경해주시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도 오셔서 매일매일 미션 참여하고 적립금이나 경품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